구직자도약 보장 패키지 육십 대 고령자 재취업 성공기.
안녕하세요. 저는 중학교 한문교사로 정년퇴임을 하고 제 취업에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구도패를 통해 건설안전기사 자격증을 취득하고 토건회사에 취업해서 오 개월째 재직 중입니다. 육십 대인데도 재취업에 성공해서 너무 소중하고 감사할 따름입니다. 고맙습니다.
김한전님은 교직생활의 성실성과 학생관리의 관리 감독 역할의 장점이 돋보였습니다. 직업선호도 검사에서 흥미 유형이 진취형과 예술형으로 시공기술자와 경기감독이 적합 직업으로 나왔습니다. 챗지피티에서 건설안전기사는 고령자라도 취업이 가능함을 안내받았습니다. 잡케어에서 건설안전기사의 구인이 높았고 급여도 삼백만 원 이상이며 무엇보다 육십 대 취업자가 많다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경력개발 로드맵 아이씨피는 건설안전기사로 목표를 정했고 경력실천계획 아이에이피는 과정평가형 건설안전기사 직업훈련을 수립하였습니다. 건설안전기사 자격증을 취득하고 토건회사 건설안전기사로 취업에 성공하였습니다.
인생은 육십부터라 했던가요? 건설 현장의 안전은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구직자도약 보장 패키지 넘버원입니다.
김한전인의 제이의 인생을 위해 큰 박수를 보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